오늘은 신명기 이십이 장 말씀입니다. 아가서 일 장 오 절 말씀. 예루살렘 딸들아, 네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예루살렘의 딸들아, 게달의 장막같이 검을지라도. 게달, 게달의 장막은, 게달은 광야에서 검은 염소를 키우는 그런 족속들이죠. 그 그들이 천막은 그 검은 염소를 가죽으로 만든 천막, 검은 천막을 짓고 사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비록 검은 천막과 같이 우리의 죄로 가득하여 검으나 하나님의 눈으로는 우리가 솔로몬의 그 휘장처럼 아름답게 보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비록 이방인으로 저주받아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런 우리를 신부 삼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분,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 크신 십자가 은혜를 통하여 저주받은 우리가 대신 우리의 저주를 주님께서 지시고 그 저주의 십자가를 져주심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되어졌다는 이 크신 은혜 앞에 우리 또한 열방에 나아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들에게 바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나를 구원하신 이 생명의 복음의 말씀을 전하여 그들 또한 하나님의 백성, 주님의 신부 삼아주는 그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신명기 이십이 장 일 절 말씀. 네 형제의 소나 양이 길을 잃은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그것들을 끌어다가 네 형제에게 돌릴 것이요, 네 형제가 네게서 멀거나 또는 네가 그를 알지 못하거든 그 짐승을 네 집으로 끌고 가서 네 형제가 찾기까지 네게 두었다가 그에게 돌려줄 것, 돌려줄지니 나귀라도 그리하고 의복이라도 그리하고 형제가 잃어버린 어떤 것이든지 네가 얻거든 다 그리하고 못 본 채 하지 말 것이며 네 형제의 나귀나 소가 길에 넘어진 것을 보고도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형제를 도와 그것들을 일으킬지니라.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인 것, 그것, 그 정체성 놓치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그 정체성 붙들고 열방에 나아가 살아갈 때에 우리 형제의 고난, 그리고 형제가 잃어버린 물건들, 소나 나귀나 양이나 염소나 그 의복이나 그 잃어버렸다면 그것 내가 발견하였다면 그것 찾아주고 도와주는 그 일을 감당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이나 신약의 말씀이나 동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비유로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말씀을 통해서 비유의 말씀을 깨달아 아는 우리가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어, 성경에는 바로 키워드 열쇠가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성경의 말씀은, 구약의 말씀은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 신약의 말씀은 오신 예수 그리스도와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라는 것, 우리가 누누이 이렇게 배워왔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구약의 말씀을 글자 그대로 읽고 해석하게 되어지면 그것이 바로 율법이 되어지고 죽이는 말씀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사 절 말씀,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에 수건이 그 마음에 덮였도다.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수건이 덮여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약을 읽을 때에는 수건을 덮어놓고 읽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신약을 읽을 때에는 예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것을 읽고 해석하면서 그것을 우리 삶에 적용하면서, 정작 구약의 말씀, 모세 오경을 읽을 때에는 수건을 덮어놓고 읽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수건을 덮어놓고 읽고 있다는 것은 복음의 관점으로 비유의 말씀으로 그것을 해석하지 아니하고 글자 그대로 읽고 해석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팔 장 오 절 말씀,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우리가 모형으로 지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성막인 것이죠. 우리는 성막이 대단하다, 성막을 중심으로 생각하지만 그 성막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모델하우스라고 비교하면 되겠죠. 우리가 아파트를, 아파트를 분양받아서 그것에 돈을 납부하고 기다릴 때에 우리가 먼저 보는 것은 바로 모델하우스를 보는 거죠. 모델하우스에는 전기는 들어오지만 물도 들어오지 않고 그것은 다 합판으로 보이게만 지어놓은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보고 지어질 아파트를 꿈꾸고 그에 대한 돈을 지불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정작 봐야 될 것은 바로 지어질 아파트, 그것을 볼 줄 알아야 될 것이죠. 우리는 모형에 집중하는 자들이 아니고 되어질 실체에 집중하는 자들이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막을 지으라 하셨습니다. 그 성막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것은 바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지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막을 보면서 구약 말씀 성막에 대해서 배우면서 그 성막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 절 말씀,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지혜로운 자는 등과 기름을 준비한다. 너희가 마지막 때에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되면은 등과 기름을 준비하는 자들이 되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 우리가 크리스찬, 우리가 집집마다 각 한 사람씩 등과 등기름을 준비하고 살아가는 삶을 사는가요? 그렇지 않죠. 여기서 나오는 등과 기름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바로 성령 충만함으로 마지막 그날 주님 오시는 날까지 흔들리지 아니하고 말씀으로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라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래, 날마다 예배하고 날마다 기도하며 날마다 말씀 앞에 엎드리며 성령 충만을 간구하며 그런 삶을 살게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 안에 그 덮여진 수건이 벗겨지기를 원합니다. 구약의 말씀을 읽을 때에, 신약의 말씀을 읽을 때에 동일하게 그 속에 숨겨진 복음의 메시지, 그것 발견하고 읽을 줄 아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잃어버린 것을 찾아주라. 바로 소와 양을 잃어버린 형제들에게, 그들에게 소와 양을 찾아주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소와 양은 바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번제물로 드리는 그 제물이 바로 소와 양이죠. 그래서 형제들이 잃어버린 소와 양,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원하는 그들, 그들에게 소와 양을 찾아주어 그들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찾아주는 역할을 감당하라는 그런 의미가 되어진다 할 수 있겠죠. 또한 소와 양은 곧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또 상징할 수 있겠죠. 바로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제물 되어주시는 그 주님, 그 주님을 구하는 자들에게 주님을 찾아주는 그 사명 감당하는 우리가 되어져야겠죠. 또한 겉옷을 잃어버린 자, 바로 세마포 옷, 거룩한 주님의 옷, 세상 옷 입고 있는 그들에게 거룩한 주님의 옷을 찾아주어 그 옷 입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만드는 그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라는 말씀이 되어지죠. 우리 또한 바로 주님을 잃어버린 자라는 것, 우리가 날마다 말씀 앞에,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을 구하고 또한 주님의 거룩한 옷을 구하는 그 삶 또한 날마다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 절, 여자는 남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요 남자는 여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라. 이같이 하는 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자이니라. 남자는 남자의 옷을, 여자는 여자의 옷을 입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남녀 구분이 없는 옷들이 많죠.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 스타일대로 입을 수 있게 되어졌죠. 그러면 여자의 옷을 입으면 그것이 부정한 것이 되어질까요? 그렇지 않죠. 그렇게 읽었다면 바로 율법의 눈으로, 덮여진 수건의 눈으로 읽었다라는 것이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주님의 자녀라는, 또 주님의 거룩한 신부라는 그 정체성을 가지고 세상의 옷을 입는 자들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옷, 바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세마포, 우리를 덮으시는 그 정결한 옷을 입는, 주님의 신부의 옷을 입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는, 그런 우리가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육 절 길을 가다가 나무에, 나무에나 땅에 있는 새의 보금자리에 새 새끼나 알이 있고 어미새가 그의 새끼나 알을 품, 품은 것을 보거든 그 어미새와 새끼를 아울러 취하지 말고 어미는 반드시 놓아줄 것이요 새끼는 취하여도 되나니 그리하면 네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리라. 어, 우리가 먼저 긍휼을 받은 자라는 것, 우리가, 우리가 이방인으로 저주받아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다는 것. 그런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 그 저주를 짊어져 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주님의 신부가 되어졌다는 이 긍휼, 이 긍휼을 입은 것 잊지 않고 우리 또한 긍휼 베푸는 자의 삶을 살라 하는 것이 말씀되어지는 것이죠. 우리나라의 속담에 꽁 먹고 알 먹고라는 그런 속담이 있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의하면은 꽁은, 꽁은 먹지 말고 알만 먹으라 이런 말씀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면은 꽁 먹고 알 먹고 하면은 우리가 부정한 자가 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죄가 되어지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죠. 오늘 이 말씀은 동물의 관계에 대한 말씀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에, 세상 살아갈 때에 우리가 먼저 긍휼 입은 자라는 것, 그것 깨닫고 우리 또한 긍휼을 베풀며 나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라는 말씀입니다. 긍휼 베풀어 우리 또한 긍휼을 입는 그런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팔 절 네가 새 집을 지을 때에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 사람에 떨어지지 않게 하라. 그 피가 네 집에 돌아갈까 하노라. 집을 지을 때에도 사람을 생각하고 집을 지으라는 것이죠. 지붕이 있고 그 지붕 끝에 처마를 달고 그것에 난간을 만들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난간을 통해서 사람이 그 지붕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그렇게 그 난간을 만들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난간이라는 것은 막음, 곧 기준이라는 의미가 되어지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의 법도라는 것이 되어지는 것이죠. 바로 말씀의 기준, 그 기준을 가지고 사람을, 그 기준은 곧 사람을 위하는 기준. 나와 내 이웃, 내 자녀, 열방의 모든 사람들, 그들을 위하는, 그들이 우선되어지는 그 생각을 가지라는 것이죠. 우리 세상 가운데 그 기준, 사람이 우선되어지는 그 기준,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 삼는 그 기준, 그들이 그것이 먼저 우선되어지는 그런 삶을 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구 절 네 포도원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라. 그리하면 네가 뿌린 씨의 열매와 포도원의 소산을 다 빼앗길까 하노라. 너는 소와 나귀를 결의하여 갈지 말며 양털과 베실로 섞어 짠 것을 입지 말라. 너희는 너희가 입는 겉옷에 네 귀에 술을 만들지니라. 너희는 포도원에 두 종자를 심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죠. 두 종자를 심지 말라. 우리 포도원에 또 다른 종자도 심어서 이것도 먹고 저것도 하면 좋겠죠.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그 두 종자라는 것은 바로 복음의 씨앗과 세상의 가치관, 그것 함께 겸하여 우리 속에 품을 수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소와 나귀를 결의하여 갈지 말며, 소는 바로 하나님께 제물로 드릴 수 있는 정결한 짐승이나 나귀는 하나님께 드릴 수 없는 부정한 짐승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가치관, 하나님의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세상의 방법, 세상의 가치관과 겸하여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좋겠죠. 세상 것으로도 부자가 되어지고 세상 것도 실컷 누리면서도 하나님도 섬길 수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그 생각은 곧 바로 우상숭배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나님께 나아가지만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헌금 들고 나아가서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세상 것을 구하게 되어지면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것을 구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바벨탑 사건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바벨, 바벨이라는 뜻은 베트, 베트, 라메드라는 뜻입니다. 베트라는 말은 바로 집이라는 말이죠. 그 집, 집, 베트, 베트 두 집이 있고 라메드라는 뜻은 바로 히브리어로 이제 가르치다, 교육을 받다, 양육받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바벨이라는 뜻은 두 집, 베트, 베트, 두 집에서 배우는 것, 그것이 바로 바벨이라는 뜻입니다. 바로 혼돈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바벨이라는 뜻은 바로 세상의 방법으로도 배우고 세상 집의 방법도 배우고 하나님의 집의 말씀에도 배우고 두 가지를 겸하여 배우는 것, 그것이 바벨, 혼돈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말씀, 그것 붙들고 세상의 방법에 겸하여 섬기지 않는 그런 우리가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옷을 입을 때에 내 귀에 술을 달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그 옷은 네모로 된, 네모로 된 것에 중간에 구멍을 뚫어 이렇게 머리에 이렇게 뒤집어 쓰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죠. 그래서 내 귀퉁이에 술을 달으라. 그 술이 움직일 때마다 내가 바로 하나님의 백성임을, 주님의 신부임을 그 정체성 놓치지 아니하고 법도 하나님의 말씀에 기준하여 선택하고 우리가 세상의 기준, 세상의 가치관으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것으로 복음의 씨앗만 심어 그 열심히 가꾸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십삼 절 누구든지 아내를 맞이하여 그에게 들어간 후에 그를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그에게 누명을 씌워 이르되 내가 이 여자를 맞이하였더니 그와 동침할 때에 그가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면 그 처녀의 부모가 그 처녀의 처녀임표를 얻어가지고 그 성문 장로에게로 가서 처녀의 아버지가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내 딸은 이 사람에게 아내로 주었더니 그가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말하기를 내가 네 딸에, 딸에게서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나 보라 내 딸의 처녀임 표적이 이것이라 하고 그 부모가 그 자리, 그 자리 옷을 그 성읍 장로들 앞에 펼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 사람을 잡아 때리고 이스라엘 처녀에게 누명 씌움으로 말미암아 그에게서 은 일백 세겔을 벌금으로 받아 여자의 아버지에게 주고 그 여자는 그 남자가 평생에 버릴 수 없는 아내가 되게 하려니와 그 일이 참되어 그 처녀에게 처녀의 표적이 없거든 그 처녀를 그의 아버지 집 문에서 끌어내고 그 성읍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 집에서 창개의 행동을 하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행하였음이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할지니라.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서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 다 성문 밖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 죽일 것이니 그 처녀는 성 안에 있으면서도 소리 지르지 아니하였으며 그 남자는 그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할지니라. 만일 남자가 어떤 약혼한 처녀를 들에서 만나서 강간하였으면 그 강간한 남자만 죽일 것이요 처녀에게는 아무것도 행하지 말 것은 처녀에게는 죽일 죄가 없음이라. 이 일은 사람이 일어나 그 이웃을 쳐 죽인 것과 같은 것이라. 남자가 처녀를 들에서 만난 까닭에 그 약혼한 처녀가 소리질러도 구원할 자가 없음이니라. 만일 남자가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만나 그를 붙들고 동침하는 중에 그 두 사람이 발견되면 그 동침한 남자는 그 처녀의 아버지에게 은 오십 세겔을 주고 그 처녀를 아내로 삼을 것이라. 그가 그 처녀를 욕보였은즉 평생에 그를 버리지 못하리라. 사람이 그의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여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내지 말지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주님의 신부 되어진 우리가 세상의 가치관, 세상 것 구하며 살아가는 그것이 바로 바로 영적 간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육적인 간음을 통해서 바로 영적인 간음을 우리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마음에 두 가지의 씨앗 심지 아니하고 복음의 말씀과 세상의 가치관 함께 겸하여 섬기지 아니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마지막 그날 정결한 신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우리를 영원히 하나님께서 신부 삼아 주시는 그 은혜를 받아 누리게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방법, 그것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는 그런 일 하지 아니하며 또한 소와 양과 나귀를 잃어버린 그들에게 그것 찾아주는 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여 주며 또한 세상의 옷을 입고 있는 그들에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거룩하신 옷으로 덮어주는 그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세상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하지 아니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 그 정체성 붙들고 하나님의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먼저 긍휼 입은 자라는 것, 그것 깨닫고 우리 또한 열방에 나아가서 긍휼 베푸는 그 삶 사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또한 집을 지으면서 그 난간을 세운 것처럼 바로 말씀의 법도 그 말씀의 기준 가지고 먼저 우리가 사람을 사랑하며 사람을 섬기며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삼는 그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내가 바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내가 저주받아 멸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 우리는 게달의 장막같이 검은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이런 존재를 위하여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 저주를 당해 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주님의 신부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이 은혜, 이 은혜 깨닫고 우리 또한 열방에 나아가 이 복음의 말씀, 생명의 말씀 전하여 그들 또한 하나님의 자녀 삼는 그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신명기 이십이 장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하나님, 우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잃어버린 자로 주님의 그 세마포 옷을 잃어버린 자로 살아가는 자임을 깨달아 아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이 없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우리는 저주받아 멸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 게달의 장막같이 우리의 검은 죄로 인하여 사망으로 나아가는 존재, 이런 우리를 사랑하시고 신부 삼기 위하여 이 땅에 주님 오셔서 바로 십자가, 그 저주의 십자가를 져주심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주님의 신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는 이 권세, 이 영광 누리게 되었다는 이 은혜 앞에 우리 또한 열방에 나아가 긍휼을 베풀며 우리 양과 소를 잃어버린 그들, 주님을 구하는 그들에게 주님을 찾아주며 내가 받은 은혜를 나누고 전하여 그들 또한 하나님의 백성 되어지게 하는 그 사명 감당하며, 또한 우리가 마지막 그날까지 주님의 신부인 이 정체성 붙들고 세상으로 음행하지 아니하며 정결한 신부로 마지막 그날 주님을 만나며, 그래서 주님의 신부로 영원히 주님과 살아갈 수 있는 그 영광 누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